있었어. <laughs> 뭐, 각오는 하고 있었어. 원래 혼자였으니까. 그저 예전으로 돌아왔을 뿐이야. 뒷골목 양아치였던 내가 승리의 여신이라니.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원. 릴리바이스, 갓데스 스쿼드의 리더. 가장 믿음직하고 가장 무서운 녀석이야. 홍련, 천지 만물을 베는 천재 검계. 그래도 나한테는 안 되지. 도로시, 도도하고 차가운 아가씨. 사실 이렇게 만만한 녀석도 찾기 힘들어. 라푼젤, 따뜻하고 남들을 위하는 마음을 가진 성녀. 하지만 위험한 본성을 숨기고 있다고. 스노우 화이트, 병기 개발의 스페셜리스트. 내가 제일 아끼는 꼬마 녀석. 돌아가자. 돌아가서 같이 싸우는 거야. 비켜 이 자식들아! 바쁘다고! 오래 기다렸냐? 자, 마지막 싸움이다. 돌아가자.